옵션 메뉴 추가해야죠. 여기서 우클릭, new, resource, 여기서 메뉴 하시고 오케이. 네, 여기다가 뭐 할까요? 메인 메뉴 느낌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추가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 뭐 이런 것도 추가할 수 있어요. 검색 박스 이런 거. 그래서 검색도 할 수 있거든요. 네, 클릭해서 delete 할 수도 있고, 여기다가 이제 아이디를 넣는 거예요. 아이디 뭐 할까요? 자, 일단 여기다가 메인, 여기는 뭐라고 할까요? sub 1, sub 2, 그 다음에 id, 이거는 메뉴 아이템 뭐랄까요? Go to main, go to sub 1, sub 2, 뭐 이런 게 있다 해볼게요. 그 다음에 자, activity 추가해야 되죠. 자, 여기서 그냥 하면 당연히 안 나오겠죠? 여기에서 우클릭, generate, override method. 까먹었다. 왜 안 나오지?
On 그냥 검색할 수 있어요. Create. 그러니까 대충 보세요. 여기서 그냥 그러니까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우클릭한 다음에 그래서 generate 한 다음에 여기 override method 해서 뭐 on, 뭐 메뉴 이렇게 하면은 나와요. On menu 왜 안 나올까요? On create option menu 여기 있네요. 더블 클릭. 이렇게 여기다가 네, 요거 하면 돼요. Return은 true. Get 여기서 inflate가 뭔지 아시죠? Inflate가 뭐냐면은 잠깐만요. Inflate가 뭐냐면 그런 거예요. 잘 보세요. 자, inflate가 뭐냐면은 XML에 있는 내용을 객체화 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안 해도 메뉴는 원래 있는데 메뉴 안에 채울 내용이 없어서 여태까지 안 나왔던 거거든요. 근데 그 메뉴 안에 요 녀석들을 채워 넣는 거예요. 얘네들 하나하나를 이렇게 메뉴 아이템 만들어서 채워 넣겠다. 자, 일단 실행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여기 공간이 있잖아요. 그쵸? 이해되시나요? 공간이 있는데 왜 이렇게 나왔죠? 이걸 안 해서 그런 거예요. 다시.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main sub 1 sub 2 나왔죠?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다 넣으세요. 네. 자, 그 다음에 다시 해볼게요. 그 다음에 당연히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클릭했을 때 이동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Override해서 네. 또 해볼게요. 우클릭해서 generate override 컨트롤 F에서 옵션 메뉴 여기 있다. 옵션 메뉴가 선택됐을 때 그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해볼게요. 자, 이게 좀 헷갈려요, 여러분. 이걸 여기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는 사실 API 문서 찾아봐야 돼요. 네. 저도 이제 외우지 않고 필요할 때마다 검색해 쓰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게 뭐냐면은 클릭된 아이템이 들어오는 거예요. 너한테 get id, 네, 아이템 id. 그러니까 만약에 r.id. 이게 뭐냐면은 뭐겠어요? 메인이 클릭됐을 때죠. 메인 클릭되면 어떻게 돼야 돼요? Start activity new intent 해서 뭐 써야 돼요? this. 그 다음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된다? 자, 그럼 어떻게 된다? 문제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기죠. main에서 메인 클릭하면 메인으로 또 들어가잖아요. 해볼게요. 지금 메인 또 들어가는 거예요. 뒤로 가기, 뒤로 가기. 네. 잠깐만요. 됐어요. 그래서 자, 또 다른 것도 할게요. 만약에 당신이 sub 1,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Sub 1. 그 다음 또 뭐다? Sub 2 클릭했다? 그럼 sub 2로 가야죠. 그 다음에 이것들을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놔야죠, 여기다가. 자, 아까 자, 이제 해볼게요. 아까 못 보여드렸던 거 보이시나요 지금? Main에서 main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자기가 자신한테, 자기가 자신한테. 이게 쓸데없는 게 계속 뜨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일단 그거 먼저 해볼게요. 어떻게 하면은 보세요. Main에서 메인 클릭하면 어떻게 돼야 돼요? 이게 현재 main activity잖아요. 메인 클릭했다? 그러면은 그냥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는. 다시 한번, 여기 main activity고 클릭된 애가 메인이에요. 그러면은 이거 안 해야 돼요. 그쵸? 그 다음에 sub에서는 뭐다? Sub 1인데 sub 1로 가는 버튼 클릭했네요. 그러면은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sub 2에서 뭐다?
이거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이게 페이지가 만약에 이게 페이지가 지금 main이랑 sub 1, sub 2 이렇게 있잖아요. 만약에 페이지가 한 20개 정도 된다고 하면은 이걸 우리가 계속 복붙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죠. 이해되시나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가 지금 제가 여기다가 자, base activity 우리 상속 배웠잖아요. 네, base activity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자, base activity는 뭘 상속받아요? 얘를 상속받고 얘는 abstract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이 다 이걸 상속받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여기까지? 이렇게. 그러면 이런 거를 뭐다? 몇 번만 쓰면 되는 거예요? 한 번만 쓰면 되겠죠. Main activity 들어가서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여기서도 이런 걸 쓸 필요 없어요. 여기 들어가서도 필요 없어요. 왜냐? 어차피 잘 보세요. 어차피 얘가 뭘 상속받아요? Base 받죠. 그러면은 여러분, 이런 것들이 다 뭐다? 우리 상속의 기초였잖아요. 그쵸? 네. 이거 기억나실려나 모르겠네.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클래스 오리 여기다가 void public void 날다 넣으면 기억나시죠? 청둥오리 오리 하면은 여기서 굳이 날다 안 만들어도 되는 거 기억나시죠? 네. 그러니까 얘네들이 activity마다 이걸 다 해야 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한다? 한 번만 할 수 있게 네, 부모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처리한 겁니다. 자, 해볼게요. 실행. Sub로 갈래. Sub 2로 가고 메인으로 가고 다 됐죠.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여기까지. 헷갈리니까 요거는 칠할게요. 여기서는 뭐 어떻게 한다? set title을 main이라고 하고 여기 뭐라고요? set title을 sub 1 그 다음에 sub 2 라고 하면 Main, sub 1, sub 2, 메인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자, 근데 이제 뭐 해야 된다? 자, 눈치 없게 메인 페이지인데 메인으로 가는 버튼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메인이면은 얘를 잠깐 숨겨야 되죠. Sub 1로 갔을 때는 뭘 숨겨야 돼요? Sub 1을 숨겨야 되는 거예요. 자, 컨트롤 shift 알파벳 O 누르면은 쓸데없는 거 날라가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보세요. 만약에 이 this가 instance of 뭐예요? Main activity. 이게 무슨 뜻이다? 나라는 객체는 main activity 객체다. 여기서는 구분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뭘 숨기면 된다? 네. 여기서 이제 자, 해볼게요. 자, 잘 보세요. 어? 이번에 뭐가 클릭됐다? 메인이 클릭됐네? 근데 나라는 객체는 뭐예요? Main activity로 만들었어요. 그게 아닐 때만 어디로 가야 된다? 이렇게 가야 되죠. 난 마찬가지로 여기서 한번 체크하는 거예요. 내가 혹시 이미 뭐다? Instance of 뭐예요? 뭐라고 해야 되지? Sub 1 activity다. 그럼 어떻게 한다? 그게 아닐 때만. 그 다음에 sub 2가 아닐 때만 어떻게 한다? 가게 하는 거죠. 자, 이제 해볼게요. 안 가는 보세요. Main에서는 main으로 안 가고 sub 1에서는 sub 1으로 안 가요. Sub 2에서는 sub 2로 안 가죠. 근데 이거 여기까지는 우리가 했단 말이에요. 이걸 넘어서 애초에 안 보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한다? 여기서 이걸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해야 돼요. 여기서. 네. 내가 만약에 네, main activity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메뉴에서 find를 합니다. 어떻게? 요걸 찾아요. 그 다음에 set visible false. 자, 해볼게요.
저 보이시나요? 메인에서는 뭐예요? 근데 sub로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나오죠. 네. 그러면 이제 또 어떻게 한다? 네. Sub 1 activity다. 그럼 어디로 가요? Sub 1 activity로 가는 그 버튼 찾아서 안 보이게 하고, 그 다음에 sub 2 activity다. 그럼 어떻게 해요? 네, 여기로 가는 버튼을 안 보이게 하고. 자, 이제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 이제 요거는 잠깐 이렇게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여기서 이걸 안 무서워해도 되는 거죠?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어차피 애초에 보여주지도 않기 때문에 main activity에서 main activity로 가는 버튼을 누를 수가 없어요. 해볼게요. 그러면은 메인 할 땐 sub 1, sub 2 나오죠? 클릭하면 어떻게 돼요? main sub 2 나오죠? 이거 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네. 여기서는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사용자한테 좀 더 알려주기 위해서, 자, 여기서 여러분 sub 1 들어가서 메인 눌러서 이렇게 sub 1 가는 것보다 어떻게 하는 게 나아요? 그거보다는 manifest 들어가서 여기다가 뭐 하는 게 낫다? Parent activity에서 너의 부모는 얘야 라고 알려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사용자가 네, sub 1 눌러서 이렇게 가는 것보다 sub 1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메인을 가겠죠. 네. 그러니까 이런 그 주종 관계가 있으면, 그러니까 부모 자식 관계가 있으면은 무조건 해주는 게 좋아요. 자, 다시 한번 정리. 자, 이거 왜 만들었어요, 여러분? 이거 base activity. Activity 3개에다가 똑같이 해줘야 되는 게 있죠. 네. 그거를 그냥 부모 클래스 만들어서 한 방에 쳐버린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다? 각각에서 살짝 다르게 그 뭐냐, 옵션 메뉴 만들 때는 뭐 해야 돼요? 만약에 내가 main activity다 그러면은 야, 어차피 내가 main activity니까 여기서는 이거 숨기자. 여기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클릭했을 때는 그냥 이동하게 해주고 끝.